안녕하세요. 키키의 비밀 타로 상담소의 타로 마스터 KiKi입니다.
애정타로 재결합. 이혼한 남편이 다시 합치자고 하는데 괜찮을까요에 관하여 리딩하였습니다. 1부터 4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여 주세요. 1번. 아니요, 합치지 마세요. 불안과 공포만 찾아올 것입니다. 조언. 모든 것이 믿음에 의해 이루어질 것입니다. 2번. 합치면 과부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조언. 먼저 나서서 서두르지 마세요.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이루세요. 3번. 치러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조언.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세요. 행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4번. 합치면 당신이 이뤘던 것들이 모두 무너질 수 있습니다. 조언. 당신의 심장에 귀를 기울이세요. 말로 표현해야 합니다. 여기까지 재결합에 관한 타로 리딩이었습니다.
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행운을 가져다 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세요.